안녕하세요. 현직 공인중개사 겸 건설법무학 박사 박현민 대표 인사드립니다. 전세 사기 사건을 당하거나 보증금 미반환 사건이 발생했을 때 어떻게 대처할 수 있는지 일단 크게 네 가지로 나눴어요. 첫 번째는 전세보험을 가입하고 완료가 되었을 경우, 두 번째는 집이 안 나가는 거예요. 그러나 임대인이 어떻게 해서라도 보증금을 찾을 수 있도록 협조적인 경우, 세 번째는 임대인이 연락도 안 되고 행방불명이 된 거예요. 내 보증금에 대해서는 전혀 관심이 없는 거예요. 네 번째는 안 좋은 케이스인데요. 전세 보험도 하지 않았고 임대차 계약을 할 때 세금도 확인을 안 했고, 그리고 임대인이 수백 채를 갖고 있고 전혀 연락이 안 되는 이런 케이스. 법률적으로는 보증금 회수가 불가능해요. 뭐 경매를 한다거나 소송을 해도 무의미하고, 다른 채권자로 인해서 집이 공매나 경매 넘어갔을 때 어쩔 수 없게 보증금을 회수하지 못한 상태에서 나가야 되는 경우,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조치를 해야 되는지 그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전세 반환 보증보험을 가입한 경우. 이 케이스는 일단은 가입이 돼 있으면 보증금은 시기, 시간적인 문제지 무조건 반환을 받을 수 있습니다. 주택도시보증공사의 전세 반환 보증보험, 에이치에프, 주택금융공사의 반환보험, 민간보증이죠. 서울보증보험. 이 중에서는 저희가 제일 많이 가입을 하고 다루고 있는 주택도시보증공사의 보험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행히도 전세 계약을 하고 보증 반환보험을 가입을 하고 완료까지 시킨 거예요. 그 상태에서 뭔가 이유로 인해서 임대인이 보증금을 빼주지 못하는 경우에는 만기가 되고 한 달 되는 시점에 보증보험회사에 신청을 할 수가 있어요. 보증보험 가입을 했으니까 내 보험을 달라. 공사 쪽에서는 현재 살고 있는 집에 임차권 등기 명령 신청을 하고 완료를 시키라 그래요. 그러면 이제 한 달이 지나기 전에 임차권 등기 명령을 완료했고 한 달 되는 시점에 반환 보증 신청을 하면 다시 한 달이라는 기간을 공사에서 임대인에게 이제 드려요. 임차인의 보증금을 반환해 주라는 거예요. 그 한 달 기간 동안에 만약에 반환해 주지 못한다. 만기가 되고 두 달 되는 시점에 공사에서 우리의 소중한 보증금을 반환해 줍니다. 공사에 반환 보증 신청을 할 때 집을 비우셔야 돼요. 비밀번호나 카드도 공사 쪽에다 전해드려야 됩니다. 왜냐하면 임대차 계약이라는 게 임대인과 임차인이 동시 이행 관계에 있는 거예요. 나는 의무를 다했고 임대인이 의무를 못하는 경우에만 예, 효력이 발생하니까 보증금을 받지 못한 상태에서 잠깐 한 달 정도 외부에서 지내거나 짐을 일단 다 옮기셔야 되거든요. 결론적으로는 만기되고 이결되는 시점에 내 소중한 보증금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특별하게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전세보험을 가입 못하는 경우에요. 그러나 임대인이 적극적으로 내 보증금을 빼주려고 노력도 하고 내가 있는 보증금보다도 낮춰서라도 계약을 시키면 그 보증을 받아서 주려고 하는 임대인이에요. 다만 전세 계약을 하면 대체로 자기 현금으로 계약하는 경우가 아니고 은행을 통해서 전세자금 대출을 받아서 전세 계약을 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면 일단은 만기 때 보증금을 받아서 상환을 했는데 상환하지 못하면 이자가 계속 발생을 합니다. 그럼 억울하잖아요. 그래서 이 이자를 좀 지원해 주실 수 있도록 요청을 하는 거예요. 이런 부분을 임대인이랑 상의를 해서 손해보지 않게 처리하시고 무작정 이사를 가시면 안 돼요. 왜냐하면 대항력이라는 게 사라지기 때문에 대항력을 지킬 수 있는 방법은 임차권 등기 명령 신청이라는 제도가 있어요. 전자소송을 치시면요, 전자소송센터가 나와요. 홈페이지가. 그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임차권 등기 명령 신청을 하시면 되고요. 다만 단점이 하나 있어요. 그 집을 중개업소나 내놓으면은 새로운 분이 그 집을 보고 대체로 계약하기 전에 등기부등본을 보잖아요. 그 등기부등본에 임차권 등기 명령 신청이 있으면 그 집을 잘 계약을 안 하려고 그래요. 보증금을 잘 빼주지 못한다는 그런 그 편견이 있는 거예요. 실제 그런 경우가 많으니까. 임대인한테 충분한 시간을 줬는데도 집이 안 빠진다. 근데 임대인도 노력을 많이 했다. 그러지만 나는 보증금을 회수해야 된다. 그러면 결국은 이제 법적 소송으로 가야 되는데요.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보증금 반환 청구 소송은 이미 결론은 정해져 있는 거예요. 소송이 끝나면 무조건 보증금을 받는 거고 뭐 법리를 크게 따질 사건은 아닙니다. 어려운 소송이라면 변호사 사무실에 가서 의뢰를 해야 되지만 보증금 반환 청구 소송은 보증금을 받지 못하면 억울한 마음이 있어서 뭐 주구장창 내용을 많이 적는 경우가 있는데 굳이 그렇게 하실 필요가 없어요. 그 팩트만 적으시면 돼요. 어차피 그런 내용만 적어도 판사님이 어떤 내용인지 알고 있기 때문에 소송 진행한 건 문제가 없거든요. 반환 청구소송에 들어가면은 나중에 변론기일이 잡혀요. 임대인과 임차인이 법원에 오게 돼 있는데 뭐 걱정하지 마시고 혼자 편하게 가셔도 됩니다. 판사님이 임차인한테 별로 질문을 하질 않아요. 임대인한테 간단하게 얘기합니다. 보증금 언제 주실 겁니까? 뭐 일 년 뒤에 준다 이러면 받아들일 수는 없잖아요. 그럼 대체로 임대인 입장에서 한 달에서 두 달 얘기하는데 임차인이 먼저 물어봅니다. 두 달은 어떠세요? 그럼 너무 길다 그러면 한 달 내 시간을 주고 임대인이 보증금을 주지 못하면 바로 판결이 그대로 확정이 되는 거예요. 그 다음 절차는 이제 경매 신청을 해야 돼요. 경매 신청도 어렵지는 않습니다. 소장 작성한 거랑 비슷하게 내용을 적으시고 신청을 하면 경매 절차가 진행이 돼요. 법원에서 최고가 매수인이 나타난다. 그래서 그 집이 낙찰이 되었다. 그러면은 대금을 치르고 보증금을 찾아가라고 법원에서 연락이 오면 찾으면 됩니다. 다만 여기도 전제 조건이 있어요. 낙찰을 내 보증금보다 위로 받아버리면 내 보증금 회수하는데 문제가 없는데 낙찰 받았는데 내 보증금보다 밑으로 받거나 경매가 계속 유찰이 돼버리면 보증금 회수가 불투명해지는 거예요. 그럼 이러면 선택을 해야 됩니다. 계속 경매를 진행할 것이냐 아니면 내가 살던 집을 내가 인수를 하는 방법밖에 없어요. 내가 경매를 받는다는 거죠. 상계 처리하면 따로 돈이 나가진 않지만 좀 안 좋은 케이스가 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럼 세 번째, 지금 현재 임대인이 비협조적이에요. 연락도 안 돼요. 알아서 하라고 하는 거예요. 아무 도움을 안 해주는 거예요. 이런 경우에는 뭐 기다릴 게 없죠. 바로 임차권 등기명령 신청하시고 완료되면 집을 비우고 임대보증금 반환 청구 소송과 끝나면 경매를 바로 신청하면 됩니다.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이런 사건이 발생하면 심리적으로 입는 데미지는 상당히 크지만 그래도 내 보증금을 회수를 해야 되잖아요. 이렇게 간단히 말씀을 드렸고 하기 어렵지 않다고 했는데도 신경 쓰는 게 너무 힘들고 마음이 불편하시면 그때는 변호사 사무실 가서 정식 의뢰해도 됩니다. 다만 변호사 사무실 의뢰한다고 해서 특별히 바뀌는 건 없어요. 어차피 임대인은 돈이 없고 집은 경매 넘기는 절차는 똑같으니까요. 비용을 아낄 수 있는 부분이 있으니까 혼자 진행하는 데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케이스인데요. 이게 좀 가장 안 좋은 케이스예요. 일명 이게 전세 사기 사건이라고 하는 케이스인데, 전세 계약을 할 때 그 집의 세금 문제도 확인을 못했고 전세보험 제도라는 것도 알지 못했고 나한테 맞고 집이 좋으니까 계약을 한 거예요. 살다 보니까 본인도 모르게 등기부에 세금이 갑자기 기재가 된 거예요. 세금은 등기부에 기재된 순서가 아니고 세금이 발생한 날부터 계산이 되는 거예요. 나중에 등기부를 봤더니 세금이 엄청나게 걸려 있는 거예요. 내 보증금보다 더 앞서 있고, 또 주인이 요즘 한창 이슈가 되는 빌라왕처럼 수백 채 수천 채를 갖고 있는 거예요. 전혀 연락이 안 돼요. 보증금을 회수하기가 이 집에 대해서는 어렵습니다. 뭐 소송을 하고 이 집을 경매 넘긴다고 해도 누군가 낙찰 받는다고 해도 세금이 일 순위로 빠져나가기 때문에 제가 남는 게 없어요. 임대인이 나타나지도 않는다 하면 보증금이 어쩔 수 없게 회수가 불능 상태가 됩니다. 누군가 이제 공매든 경매든 낙찰을 받게 되면은 나가야 될 수밖에 없는 사안이 생겨요. 전재산 보증금을 전부 다 없어진 상태에서 집을 구하기가 쉽지 않죠. 그럼 이제 제도 하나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엘에이치에 인터넷에 이제 마이홈이라고 치시면은 거기 이제 상담 번호가 있는데 긴급 주거 신청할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 본인이 살고 있는 집에 화재가 나거나 경매로 넘어갔을 때 임대주택을 지원해 주는 게 있는데 신속히 지원해 줍니다. 물론 보증금까지 없어지고 내 집까지 없어진 상황에서 임대주택에 들어가는 게 마음이 불편할 수도 있지만 일단 이사는 가셔야 되거든요. 그냥 그 집에 있으면은 결국 경매 낙찰받은 사람이 인도명령 신청하면 강제로 이제 내쫓길 수 있는 상황이 돼버립니다. 그 전에 빨리 낙찰받은 분과 상의를 하셔서 이사 변호도 받고 임대주택을 알아보시고 이사를 들어가시고 내 보증금을 어떻게 회수를 할 수 있는지 전문가한테 도움을 좀 받아야 될 것 같습니다. 전세제도는 이전 영상에서 설명했듯이 우리나라에만 있는 제도입니다. 전세를 안 들어갈 수는 없잖아요. 필요에 의해서는 전세를 또 계약할 수밖에 없는 경우도 있어요. 그럼 전세를 들어갈 때는 전 영상에서 말씀드린 대로 등기부도 중요하지만 임대인의 세금 문제나 전세보험 여부를 보셔야 되고요. 전세 사기나 이 보증금 위반한 사건이 발생하지 않으면 좋지만 살다 보면 경기 변동이나 우리가 생각지도 못한 부분이 발생할 수가 있어요. 앞서서 말씀드린 영상과 지금 그 대처 방안을 살펴보시고 더 이상 손해가 발생하지 않는 그 전세계약을 할 수 있도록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는 전세 사기 사건이나 보증금 미반환 사건이 발생하였을 때 보증금을 회수할 수 있도록 조금이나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